타자가 치기 힘든 공, 타자가 힘든 치기 힘든 공이란 무엇일까?
Dead zone fastball이라고 이게 백오십오 던져도 배팅볼 느낌 직구예요. 제 직구 궤적이 여기 있으면은 모든 변화구가 통과시킨 다음에 이렇게 빠지게끔 만드는 거예요.
오, 완전 신기해. 오! 야, 이게 디자인이네. 오!
다, 그거는 진짜 못 치죠.
아.
<laughs>
어쨌든 저희가 이제 요새 이제 야매를 하면서 연락을 받잖아요, 코치님들한테. 그렇죠. 흥미로웠던 거는 선수 때는 백사십오가 이제 max였는데 이제 코치가 되고 나서 구속이 올랐다. 근데 백사십오에서 백오십으로 올린다는 게 그거 진짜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이제 주제는 그 구속에서 그렇게 구속 점핑을 하게 된 이유, 그거를 조금 듣고 싶었고, 여기서 아카데미에서 추구하는 메커니즘이나 이런 투수들의 훈련이 남, 다른 레슨장이랑 좀 차별되는 부분이 조금 이, 있어요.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애들이 모든 선수들이 다 다르잖아요. 선수들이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근데 이게 단점만 너무 집착하면 애들이 좀 고장나요. 장점을 극대화시켜가지고 단점을 묻어지게 하자.
오, 장점을 극대화하자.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막 단점을 막 너무 집착하면은 장점도 없, 없어져요.
어, 워낙 또 예전부터 구속 향상을 잘 시키는 그런 걸로 좀 있었으니까 구속 향상 뭐가 돼?
네.
트레이닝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세 가지를 보는데 트레이닝은 기본이고 저는 메커니즘 중요하지만 그 마음가짐 이게 막 그 어떻게 이제 이게 맨날 부담스럽고 이제 막 힘들고 너무 집착하면은 애들이 백 퍼센트 못 던지게 돼 있어요.
음. 오, 마음가짐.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좀 본인의 자신감을 키우게끔 훈련 통해서 좋은 결과 계속 나오면 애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편하게 던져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던지는 거는 메커니즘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치, 맞지.
그래서 그냥 힘 모으고 분리하고 나머지는 결과.
알아서 해라.
예, 야구는 쉽게 생각하면 진짜 쉽고 힘들 그냥 멘붕이죠.
네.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고.
그래서 컨디션 체크하고.
오케이. 컨디션 체크, 컨디션 체크, 컨디션 체크.
네. 빡코님이 개인적으로 좀 메커니즘 이제 궁금한 거 아니면 조금 더 강화시키고 싶은 거 있으면은 우리가 원래 이 워밍업 루틴 하고 그 친구들 메커니즘 보완해 준 다음에 그거를 이제 본인 색깔대로 드라이브라인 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내가 내 몸에 대해서 어떤 게 궁금한지 아, 아, 알아야 되고 그걸 기반으로 뭔가를 하는구나.
예, 그렇죠. 이, 여기 와가지고 한 공, 이거 던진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서 움직임이 안 좋으면 효율성 있게 못 던지니까.
음, 그치, 맞지, 맞지.
빡코님이 어떤 거를 집중하고 싶으세요?
저는 사실 제가 아무리 뭐 힘을 더 여기서 쓴다고 해서 구속이 나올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투수의 폼이 안 나온다는 말은 즉 그 공간을 못 만들어낸다. 폼을, 폼을 못 만든다.
음,
그러니까 그 기-, 틀이 좀 만들어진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 분리.
분리.
상하체 분리.
분리가 안 돼.
그 저번에 영상 보니까 이 분리라는 게 고관절하고 상체를 앞발 착지할 때 분리가 되는데 그게 안 나오더라고요.
네. 안 돼, 안 돼. 예. 아예 안 돼. 예, 아예 안 돼.
<laughs> 그냥 그래서 이게 그 에릭 코치님의 장점의 제일 큰 장점이에요.
오.
분리 엄청 잘 돼요. 그냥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동작 분석할 때 여기서 에릭 코치님의 마법을 오늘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Let's go!
백오십 킬로그램의 마법.
에릭 매직! 이제 똑같이 잡을게요. 그럼 이제 원래대로 다리, 다리 벌리고 이제 여기서 그냥 다리 한번 풀게요.
어허.
그럼 여기서 제가 손을 한번 뗄게요.
음.
풀리는 게 없죠.
네.
이게 튕기는 게 없죠.
그쵸.
다시 이제 힘 모으고 이제 회전할게요. 회전, 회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상체 힘 주세요. 여기 힘 주세요. 이게 튕기잖아요.
아.
이게 분리의 원리예요. 분리가 돼 있으면 그냥 튕기잖아요.
아. 아.
이게 들어가 있으면은 알아서 튕겨요. 근데 아. 밀고만 있으면은 튕, 튕김이 없고 우리가 밀어던지니까 상하체 분리 안 되는 친구들이 토미존을 많이 해요.
아.
미국에서도 그래서 이런 걸 많이 봐요.
아, 토미존까지 연결이 되는구나, 이게.
네, 네. 네, 왜냐면 우리가 꼬임이 있으면은 지금처럼 튕겨서 던지는데 밀려 있으면은 여기에서 밀어야 되니까.
안 돼, 안 돼. 손, 팔로만 던져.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맨날 메커니즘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트레이닝도 이제 몸을 만들어 줘야지 이 동작이 나오는 거죠.
맞지, 맞지.
그래서 기술만 한다고 되는 건 또 아니에요, 이거는.
맞지, 맞지.
네. 이 원리를 플라이 볼로 네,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한 이 가동 범위를 플라이볼로 뒤로 가서.
네.
하체도, 하체도 딱 만들어주고 상체, 상체가 간다 뒤로 가서 뒤에서 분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빠그님, 이거 던질 때 회전 축이 있거든요.
네. 네.
우리가 릴리스 포인트는 우리 어깨의 회전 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게 제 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제가 회전할 때 이렇게 오면은 손이 그 라인에 맞춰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높이 가면은 상체도 구부러지고 아니면은 뭐 종훈이 형처럼 던질 때 언더면은 이렇게 오잖아요.
네. 네. 맞죠.
근데 빠꾸님은 던질 때는 쓰리쿼터인데 근데 손은 이렇게 와 있어요.
그대로. 팔은 높죠. 맞아.
그러면 축에서 안 도니까 이 탄력을 못 받고 그 탄력에서 이렇게 가요.
위아래로.
힘을 못 써요.
오.
그러면 네.
비슷한 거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이게 던지기 편하면은 상체를 그거를 맞추면 돼요. 아니면은 이 움직임이 더 편하면은 손을 조금 편하게 내려. 네, 네.
아, 오케이.
그래야지 힘을 효율성 있게 쓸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이거를 낮추면 팔 각도는 나오는데 좀 벌어지는 느낌은 어-
네. 네. 근데 어, 그것도 <laughs> 이제 우리가 회전하려면은 여기에서 착지하면은 여기가 라인이 있잖아요. 우리 등의 벽.
그쵸.
우리가 회전하려면은 얘가 빠져줘야 돼요.
네.
이 라인에서.
그치.
이렇게 안 빠지면 우리가 앞쪽으로 이렇게 와줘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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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게 뭐 벌어진다 벌어진다 하는데 저도 이제 레슨하면서 애들 많이 그걸 여쭤봐요. 이제 여기에서 회전하면은 제가 이렇게 벌어진다.
네.
근데 우리가 힘있게 쓰려면은 얘가 빠져줘야지 우리가 앞으로 가, 가는 거죠.
나오죠. 음.
근데 그 이제 빠지는 거는 착지 동시에 이렇게 돼 있으면 그거는 문제죠.
음, 음,
여기까지 앞발 착 지면 끝까지 닫아놓고 그 다음에 빠져줘야지 우리가 힘을 쓸 수 있어요.
아, 아. 아, 그러면은 요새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도 high fastball을 많이 활용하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요새 좀 추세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예전에는 높은 볼 던지지 말라고 많이 했는데 그거와 덧붙여 예전에는 팔을 높여서 위에서 던져라 앞에서 던져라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요새는 팔을 낮추는 선수들도 점점 많이 나타나고 있는 이제 추세라고 보는데, 이제 뭐 선수마다 좀 다르겠지만 이 팔 각도를 설정하는 그 기준을 어디다 두는 게 보통 음,
네네네. 네네. 그거는 이제 그 트랙맨하고 랩소도하고 보면은 한국 레슨장에서 보면 대부분 회전수하고 효율성하고 뭐 알피엠만 그것만 봐요.
아, 다 데이터가 나오니까.
근데 진짜 중요한 게 Vertical Approach Angle이라고 브이에이에이, 그거는 이제 릴리스 포인트에 따라서 그 중력을 쌓는 능력이 그 수치가 있어요.
아, 음, 오,
그 해설위원들 이제 보면 뭐 rising fastball이라고 하잖아요. 그 수치가 나와요.
네네네네. 어, 올라간다는 게 말이 안 되지만, 어, 음,
과학적으로 공은 올라갈 수는 없어요. 밑에, 밑으로 가는 궤적인데 거기에서 이렇게 떨어지냐 아니면은 그 라인에서 벗어나고 좀 덜 떨어지냐 그 차이예요.
음, 어, 어, 어,
근데 그게 십이에서 십육 인치 사이는 공이 안 좋은 직구예요.
어, 어, 어,
엠엘비에서 상위급이 이십이에요. 십 대 후반에서 이십.
어,
타자는 이제 궤적이 여기에서 어 여기겠다 했는데 공이 여기예요.
하는데 위로, 어.
그런 친구들은 높이 던져도 되고.
와, 그것도 데이터베이스로 내가 rising fastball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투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서 또 팔 높이도 어느 정도 정하는 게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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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 저하고 강민이는 그 중력 싸우는 능력이 되게 낮아요.
음, 네.
우리는 십이에서 밑으로라서 우리는 이제 낮게 봐야 돼요.
아,
우리는 또 반대로 높이 보면은 맞게 돼요.
아. 요새는 뭐 직구를 잘 활용 안 하고 패스트볼 계열의 이제 어, 투심이나 이런 걸 많이 활용을 하는 투수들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 투수들은 잘 안 보겠네요.
대부분 투심 던지는 투수들은 십 밑으로 가는 게 효율성이 있고, 그, 네, 포심이 십이 밑에 아니면 아, 십이에서 십육이면은 dead zone fastball이라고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그, 그 배팅볼 느낌 직구예요.
다 다르구나. 치기 좋은 공.
예. 이게 백오십오 던져도 이게 그냥 맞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와. 아, 구속이 백오십오 던져도 그 각도나 그 데이터가 안 나오면 좋은 투수라고 평가를 안 하는구나.
예. 그쵸. 이제, 이제 metric, 이제 그 데이터가 나오니까 백오십오에 이런 수치 안 나오면은 요거는 또 수정해야 된다.
어.
피치 디자인 통해서.
그럼 아까 말씀해 주셨던 많이 보는 데이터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아까 그 데이터랑 또 이제 프로 레벨에서 투수를 평가할 때 물론 다 중요하지만 주로 보는 데이터, 코치님 생각하기에 이건 진짜 좀 중요하다.
네.
난 이걸 되게 재밌게 본다.
중력 싸우는 그 능력을 그 수치, 그 버티컬 브레이크 하고 버티컬 하고 horizontal 하고 거기에서 이제 그 회전수도 또 같이 그 알피엠이 이천사백 나와도 중력 싸움 능력이 떨어지면 그것도 또 위에서 안 통하는 볼이에요.
음. 알피엠. 음.
예. 이게 다 갖춰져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그거를 이제 요즘에 피치 디자인이라고 이 직구가 안 통하는 직구면은 그거를 어쨌든 투수는 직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치.
그러면 안 되는 직구를 막무가내 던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서 그거를 또 이제 바꾸는 거죠. 이제 강민이도 처음에 투심이 십이 인치 위아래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horizontal이 안 컸어요.
예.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투심이라서 이제 그거를 완전 낮춰가지고 좌우를 더 크게 만들었어요.
아. 아니요.
그래서 완전 능, 이제 메리트가 있어요.
얼마 전에 저도 이거에 대해서 전문가분이랑 얘기를 하는데 이 프로 구단에서는 어떤 구종의 알피엠을 낮추기 훌- 위한 훈련도 많이 한다고.
네, 네, 네.
회전수 낮추기 위한. 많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치기가 좋아지니까.
네.
그거 되게 재밌었어요. 그런 얘기 듣는.
어, 이게 너무 재밌어요.
음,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은 공 빠른 공을 던지고 구위가 좋다 그러면 좋은 투수라 평가받는데 사실 본질은 타자가 치기 힘든 공을 던진 투수가 짱이잖아요.
네. 그쵸.
백 킬로미터 던져도 못 치는 공 던지면 그 최고의 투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접근하는 게 좀 재밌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그런 것도 좀 공부해보고 싶더라고. 이게 어떤 데이터를 기반으로 훈련을 해야 되는지.
그쵸.
그럼 한 개만 마지막으로 더 물어보면 이 피치 터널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뭐 임창규 선수 저번에 나와가지고 이제 피치 터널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한 거 되게 재밌게 봤는데
네.
얼마만큼 직구랑 똑같은 팔 스윙과 똑같은 궤적에서 이만큼 정말 조금 떨어지더라도 스피드 차이가 나더라도 타자는 헛스윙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오래 알았어요.
요즘에는 이제 빠른 팔 속도로 똑같은 속도로 직구와 변화구를 다르지 않게끔 던지려고 투수들이 훈련을 많이 한다고 하, 하던데 이 피치 터널을 훈련하기 위한 바, 방법은 좀 있나요?
네.
그런 거는?
그거는 이제 랩수도 통해서 이제 뭐 수치 이제 이 움직임, 이 움직임 보는데 이게 피칭 거리라고 생각하면은 제 직구 궤적이 여기 있으면은 모든 변화구가 이 턴, 이게 그 진짜 고속도로의 그 터널 있죠.
네네. 네. 네네.
그 통과시킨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빠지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직구가 궤적이 여기인데 커브가 여기에서 시작부터 이렇게 아니면 슬라이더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안 통하는 거죠.
그러면 그 변화구를 바꾸던지 아니면 그게 안 바뀌면 그냥 아예 빼버리겠네.
아니면 이제 그거를 이제 만드는 거죠. 만들어 주는 거죠.
아.
아니면 이제 그 피치 터널도 이제 이거는 조금 더 게임 위주로 얘기하는 건데 제가 이제 직구를 높이를 던졌어요.
어. 아.
근데 이제 커브가 좀 저는 뽕 이게 뽕 커브 느낌이면은 직구 높이 가면은 그 궤적에서 커브를 던지고 근데 이제 직구가 낮게 가면은 커브를 던지면 또 벗어나잖아요.
네.
그러면 타자가 보이니까 그런 볼 배합대에서도 이제 디자인이 있어요.
와. 뭐예요, 이건 또?
이건 이제 arm speed랑?
하고 또 이, 이게 그 팔 속도의 속도 아, 그, 예, 그 한번 이제 차이를 음.
대비 나올 수가 있구나.
보는 거예요.
이 정도 팔 스피드가 나온 사람인데 구속이 안 나와. 그러면 다른 문제가 있는 거야.
예, 예, 그쵸.
뭐 해봅니까? 데이터 분석을 잘 해주십시오.
네.
갈까요?
네.
오케이. 지금 여기 보면은 효율성이 되게 떨어져요. 칠십칠 점 구.
네.
이제 직구는 백스핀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완벽한 커터예요.
네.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게 손가락의 그 앞 전달이 조금 더 중지 손가락 위주로 하고 있거든요.
아, 오케이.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축이 백스핀보다는 살짝 이렇게 틀어지는 거예요, 공이. 백 퍼센트 가려면 같이 눌러줘야죠. 네. 한번 다시 찍어볼까요?
오!
지금 네, 눈으로 보면 괜찮은데
오, 이것도 확실히 더 빨라졌어요.
올라갔어요?
거의 한 백 더 빨라졌어요.
실제로 보면은 오! 나이스! 같이 눌렀어요, 방금.
오, 오케이.
네, 같이 눌렀어요.
신기하다, 이거.
네, 지금 좋았어요.
어, 지금 좋아.
그 아까 데이터 얘기한 거, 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뭐 속도는 뭐 그냥 기본이고 이 V하고 H가 얘기한 거 중력을 쌓을 수 있는 능력이 딱 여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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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이에서 십육이 배팅볼.
배팅볼.
예, 빨라도 힘, 이제 이기기 힘든 거.
이지.
이지.
전 이지.
그래서 지금 십오 이지, 십사 점 사 이지.
네.
이게 같이 비슷할수록 이게 조금 너무 일자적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올리는 방법이 솔직히 없어요.
아, 피지컬을 늘려야 되네.
내릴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아니, 내, 아니, 그것도 아니, 내려야 돼요.
아예 내려버려.
그거는. 그 혹시 변화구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변하고 있죠? 저 슬라이더.
슬라이더?
네, 못 쳐요.
오케이. 다, 그거는 진짜 못 치죠.
아.
<laughs> 일단 회전만 볼게요. 슬라이더라는 게 그 회전, 회전이 다르거든요.
맞지, 맞지.
근데 어떤 친구들은 슬라이더 던진다는데 스핀이 보면 커브예요.
다른 거야, 그전.
또 반대로 음.
아.
커브인데 또 슬라이더고.
아, 맞지.
그래서 그런 거를 확실하게 짚어주는 거죠.
오, 완전 신기해.
아, 요거는 슬라이더. 총알, 총알 회전.
오, 그래, 슬라이더가 안 맞는 이유가 있어.
그래서 여기서 때리는 게 너무 좋아요.
오, 괜찮아요, 이거는.
예. 그러면 못 던지는 변화구 혹시 있나요?
포크볼.
포크볼?
예. 네.
그럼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보이시죠? 포크볼도 은근히 잘 던져. 해보겠습니다.
오! 살짝 이렇게 하는데요? 이게 지금 자이로 회전을 먹고 있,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맞아보네.
슬라이더 회전을 이렇게 가잖아요.
아.
지금도 포크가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아, 회전 없는 슬라이더네요.
예. 근데 지금 좋은 거는 일단 회전수가 육백오십이거든요.
네.
되게 좋은 그 스플릿 포크는 기준점이 팔백 밑으로 이제 잡으려고 해요.
오.
그래야지 빠르게 던, 이제 팔십 피트 빠르게 던져도 공이 이렇게 한 거고 그냥 떨어져요.
오. 오.
빠꾸님은 던져도 슬라이더처럼 가잖아요. 그냥 반대로 가려면은 우리가 그립을 예, 여기에 그 보면 투심에서 그냥 벌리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네. 네.
여기에서 똑같은 그 폭으로 여기, 여기, 그다음에 이거 좀 집중하는 거는 때리는 느낌을 여기.
네. 아.
오, 지금이다, 지금이다.
이야! 나이스 볼!
지금, 지금.
오케이. 아, 살짝.
네, 살짝 있는데 지금 자이로는 아직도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컷 먹고 이쪽으로 가면은 그냥 떨어질 거예요.
네. 살짝.
네.
아, 떨어지는 느낌으로. 와, 이렇게 디자인하는구나. 진짜 실제로 회전이 그렇게 먹고 있는지 회전수랑.
근데 이제 빡코님 수치를 아니까 수정을 한번 해볼래요? 투심, 투심으로?
네, 두 개.
투심, 투심으로 하면 더 오히려 더 빨라질 수도 있어요.
투심이요? 어, 알려주세요.
네.
네. 우리가 투심이라는 게 여기 그 실밥이 반이면은 저는 손가락을 앞으로 가지고 직구하고 똑같이 던져요.
네. 음. 음.
아. 이제 우리 손가락 바, 바깥쪽이 실밥 안쪽에 걸리게. Come on!
아, 투심 좋다.
요거를 궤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한번 길게 보여줄게요. 가다가 이렇게 흘리는 게 보이죠?
네. 그러네. 살짝 몸쪽으로 들어가네.
네, 괜찮은 볼이에요, 이거.
투심 던져야겠네. 투심 슬라이더. 직구는 웬만하면 던지지 말고.
저도 아예 포심을 그냥 안 던져요.
음.
그냥 뭐, 뭐든지 다 투심만 던져요.
진짜로? 요새 그런 투수가 많다.
네.
아, 근데 이게 초고속 카메라가 있고 이 데이터가 있으니까 저도 이건 처음 해봤잖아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내 볼이랑 회전이랑 이런 걸 체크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 볼이 지금 뭐 어떻게 회전을 먹고 어디로 가고 있고 어떻게 먹는지 이걸 알아야 그거를 던질 때 자신감 있게 그걸 써먹는 건데, 근데 그냥 내가 나 슬라이더 커브 직구 던질 수 있어라고만 알고 있으면 내가 볼이 어떤 게 좋고 이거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냥 던지는 거야.
네. 그쵸. 자신감 있게 yes, yes. 이제 하이라이트 보면은 막 변화구를 막 말도 안 되게 떨, 떨어뜨리잖아요.
음, 음.
근데 스윙이 나와요. 이런 거를 엄청 공부해가지고 tunneling을 만드는 거예요. 타자 눈을 속이는 거예요. 어, 이거 직구다.
와.
스윙했는데 공이 한 일 미터 그쪽으로 빠져있어요.
야, 오늘은 뭐 저희가 뭐 다양한 주제로 얘기했지만 나는 제일 이렇게 좀 흥미로운 거는 타자가 치기 힘든 공, 타자가 힘든 치기 힘든 공이란 무엇일까? 어.
근데 이제 스윙 궤적이 우리 때는 여고, 이제 저 대학교 프로 처음 갔을 땐 여고, 이제는 이거잖아요.
이렇게 밑에서 레벨. 음.
그러면 낮은 직구는 이제 거기에 그 결에 맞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저는 반대로 높이.
그치. 어, 그 버티컬이 좋은 투수가 이제 또 바뀌면은 훨씬 더 치기 어렵겠네.
예, 예. 그렇죠. 버티컬 좋은 친구들은 무조건 위로.
와, 그래서 어제 양현종 선수가 초반에 직구만 던졌잖아요.
다 높아.
하이볼을 너무 잘 쓰는 거야. 예전 같았으면 낮게 낮게 던졌을 텐데, 와, 이제는 보면서 의도적으로 하이볼을 쓰는구나. 선수들이 얼마나 데이터 분석하고 얘기하고 했으면은 저렇게 자신 있게 직구만 쳤다가 꼽을까라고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그런 거를 활용하려고 하는 분위기가 많이 생긴 것 같아, 과거에 비해서.
예, 맞아요. 음. 야구, 야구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네, 많이 바뀌어요. 강민이 그 동작 분석 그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요즘에는 조금 데이터를 기반으로 타자가 치기 힘든 공을 던져야 된다라는 거를 기반으로 많은 이제 훈련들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타자가 치기 힘든 공이라는 게 되게 추상적이더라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저희 때는 질문이 너무 어려운데 <laughs> 케빈 코치님이 더 잘 아실 건데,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구속이 빨라야 되는데 이제 구속 혁명이라잖아요.
<laughs> 타자, 어, 네네. 음, 네네네네.
그 예전에 옛날에는 구십사 마일, 구십오 마일 던져도 엄청나게 강속구였는데 지금은 다 구십구, 백, 뭐 백 마일 넘는 투수들 나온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쵸, 그쵸.
그게 나온 이유가 뭐냐면은 몸도 그렇게 만들어졌고 그러한 몸으로 던질 수 있는 동작이 만들어진 거잖아요.
음,
그리고 저는 사실 그 동작을 연구하는 사람이고요.
음, 어, 어,
그런 구속이 나오게 되니까 그런 빠른 포심으로 오는 듯 하다가 툭 떨어지니까 이제 다 속, 속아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강속구를 갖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강점이 있는 거고, 예.
어, 아, 이, 이 볼 스피드 말고 이 몸의 데이터를 봤을 때 볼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의 특, 공통적인 좀 데이터가
일단은 몸의 그 근육에서 발휘하는 파워도 달라졌고 유연성도 좀 달라졌긴 하지만 몸에 우리가 있는 예, 옛날에 못 쓰던 것까지 다 끌어내서 이제 다 효율적으로 쓰게 되는 거죠.
음, 네네. 어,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자동차로 치면은 자동차가 낼 수 있는 엔진도 좀 좋아졌지만은 비효율적인 것들을 다 효율적으로 다 바꿔, 조금씩 조금씩 바꿔갖고 에너지를 다 쓰게 되는 거죠.
음, 걸러내고. 어, 그냥 요런 이제 데이터가 있으니까 그런 게, 기반으로 이제 훈련도 할 수 있는 거죠, 세상이.
예, 예, 그러니까 던질 때 우리 몸에서 좀 새어, 새나가는 에너지를 찾아내서 공을 막아서 이제 안 새어나오고 공에 다 전달해서 공을 더 속도를 더 빠르게 하는 동작 이런 걸 만드는 거를 저는 좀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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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교수님하고도 이 동작 분석할 때 보는 게 그 움직임의 순서, 고관절, 상체, 어깨, 팔꿈치 그런 kinematic sequence가 이제 맞는지, 그다음에 angular speed라고 각도에서 얼마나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지 그런 걸 다 체크하고 지면 반력하고 뒷발하고 앞발 지면 타이밍도 다 보고, 우리가 눈을 평가를 못하는 거를 선수를 평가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강화를 시키려고 트레이닝 훈련을 또 이제 그걸 맞춰요.
네. 음, 음. 그러면은 지금 어, 그런 데이터를 이제 수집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현대 야구에서 그래 뭐 보편적으로 항상 문제점이 좀 많이 나오는 데이터가 조금 있나요?
대부분 우리가 보는 거는 뭐 angular 그 스피드나 거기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상하체 분리가 조금 떨어진 친구들이 그게 조금 많이 떨어져요.
음. 아, 아까 얘기했던 아,
그 각도가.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제 우리가 훈련을 이제 조금 잡는 게 그 속도도 속도지만 우리가 속도를 내려면 가동 범위가 나오고 거기서 써야 돼요.
네.
우리 모, 몸이 착지될 때 이게 얼마나 꼬여 있나.
꽈져야지.
그러면 이게 풀면은 튕기는 거를.
음.
근데 이제 대부분 친구들이 착지될 때 이 꼬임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죠.
네네. 다 풀려있지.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좀 많이 신경 쓰려고 해요.
어.
하체에서 오는 에너지를 몸통을 통해서 팔로 해서 손으로 해서 이렇게 공에 전달하는 에너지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잖아요.
네.
예, 이걸 얼마나 잘 흐르게 만드느냐, 예, 이걸 보는 거죠.
네네네. 어.
이제 여기서 뭐 케빈 코치가 말씀하신 것처럼 몸통을 탁 꼬아줬다가 탁 풀어주는 때 그 타이밍, 그 미묘한 타이밍이 있거든요.
음. 어.
그 타이밍이 대부분 선수들 보면은 좋지 않은 선수들 보면은 타이밍이 거꾸로 되는 타이밍도 있고, 기아에서 일 단 놓은 다음에 일 단에서 속도가 쫙 올랐을 때 이 단을 딱 올리잖아요. 그 다음에 이 단에서 알피엠이 최고 될 때 삼 단으로 쫙 올려야지 쭉쭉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런 게 타이밍이 잘 안 맞는 거죠. 몸에서 이게 몸 움직이면서.
아. 그 타이밍 잡기가 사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죠. 예.
부분 많으니까.
내가 타이밍이 맞는가 안 맞는가도 몰라요, 사실. 근데 저는 맞는가 안 맞는가를 일단 찾아내는 거고, 그래갖고 케빈 코치 같이 얘기하면은 그걸 잡아내는 방법을 여러 가지 다양한 연습 방법이라든가 코칭 방법을 이용해서 그걸 잡, 잡아내는 거예요.
음. 지금 그거를 잡아주는. 음.
근데 영원히 못 고치는 선수도 있을 테고, 고쳐갖고 이제 그 구속이 빨라지면 이제 성공하는 거고.
어. 그쵸. 어.
교수님하고도 중요시 보는 게 kinematic sequence라고 이제 일, 이, 삼, 사.
음. 네. 어. 음, 음.
근데 그게 반대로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일 들어갈 때 그 피크 스피드가 이를 받쳐주고 이가 피크 스피드 칠 때 삼을 받쳐주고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순서 안 맞으면 이게 다 어긋나는 거죠.
음. 음.
Kinetic sequence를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이강민 선수의 골반의 최고 속도가 육백, 육백오십사고 몸통은 천사십, 천사십육, 그 다음에 팔의 최고 속도는 오천이십사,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근데 요 타이밍이 언제 나오냐인데 천오백삼십일, 천오백오십이, 이게 점점 뒤에 나오잖아요.
아, 숫자가 갈리구나.
이 순서에.
음.
근데 어떤 선수들 보면은 pelvis가 천오백삼십일인데 트렁크가 천사백 얼마 이렇게 나와요. 센터에서 측정한 절반 이상이 여기 순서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일 단하고 이 단하고 순서가 바뀌는 거죠.
음. 케빈 코치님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잡아줘야 돼?
일단은 우리는 순서를 잡으려면 이제 그냥 빠르게 이제 이렇게 해, 하라는 게 아니고 동작마다의 그 순서를 먼저 알려주고, 우리가 애기 태어나면은 걷기 전에 뛰지는 않잖아요.
네, 느낌을 잡아줘야 돼. 음, 음.
그래서 천천히 기어가면서 그 몸에 이제 그 sequencing을 이제 잡아줘요.
그치, 그치. 음. 순서, 아, 올바른 자세가 나오면 또 그, 그 나온 걸 기반으로 순서를 좀 잡을 수 있는데 자세가 안 나와 있는데 순서를 잡으려면 아예 안 되니까.
그쵸. 예. 그 아, 아, 할 수가 없어요.
아마 이게 제일 야구에서 제일 힘든 부분이 이 부분일 거예요.
어.
일반 지금 선수 중에서도 이거 못 안 되는 선수도 많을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코치님 또 뭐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어, 저는 이게 촬영이 전혀 안 느껴졌어요. 그냥 야구 얘기 너무 즐겁고 좀 서로 다 공유하고 너무 자연스럽게 재밌게 야구 얘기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저는 지금 거의 십 년째 이런 몸을 이렇게 동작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를 십 년째 하는데 늘 질문이 뭐냐면은 이게 왜 필요하냐는 질문을 저희 야구 현장 프로야구 팀부터 그 관계자부터 계속 그런 질문을 받아갖고 그 대답하다 지쳤는데, 제가 지금 얼마 전부터 생각을 바꾼 게 메이저리그 그 팀마다 삼십 개 구단마다 다 이런 저 같은 사람을 한 열 명 정도 고용해서 지금 전담 인력이 있거든요.
음. 음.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거기 가서 물어보라고. 어, 그 사람들 왜 고용해서 그 사람들 왜 월급 주면서 왜 그 일 시키냐고 거기 가서 물어보라고.
지쳐서, 지쳐서. 맞죠, 맞죠, 맞죠.
그리고, 그리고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사람들이 지금 어느 수준에서 뭘 하는지 제가 몰라요. 아무도 몰라.
음, 음.
우리나라 프로야구 케이비오도 아무도 몰라요. 왜냐면 걔네 비밀이죠.
음. 그쵸. 공개 안 하죠.
영업 비밀이니까. 근데 걔네들이 지금 어느 수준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깜깜이 모르는 상태로 우리나라 야구가 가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다는 거죠.
음. 음.
거기는 지금 엄청나게 지금 발전하고 있고 우리는 모르고 있다는 거.
저는 이번에 일본 가가지고 일본 그 트랙맨 그 지- 지사 그분 그분이 이제 로키 사사키하고 몇 명 이게 만나 이제 훈련을 시켰어요. 뭐 분석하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같이 영어도 하니까 이야기하는데 일본 야구는 투수는 확 올라오고 있는데 왜 한국 야구는 투수는 똑같냐 이런 토, 토픽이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일본은 일본 십 년 전에는 한국하고 비슷했어요.
아, 네.
그냥 실력 차이 막 크게는 안 나는데 지금 볼 엄청 빨라지고 투수들이 게임이 달라요.
그쵸. 맞아요.
그런 거를 차이점이 뭔가
하, 맞아요.
약간 슬픈 현실이지만 이분들도 공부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막 그 미국에서 인스타라든가 유튜브 보고 막 그래서 연습 같은 거 같은 거 많이 여기서 시도하면서 많이 해갖고 저같이 대학 교수도 불러다가 이렇게 같이 해보자고 막 과감하게 하면서 같이 <laughs> 지금
네. 맞아요. 워낙 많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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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같이 연구도 하고.
제 교수님 엄청 괴롭혔습니다.
옛날에 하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네, 오늘 감사합니다.
고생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